숨막히는 더위, 아직도 찜통 속에서 고생하세요? 에어컨 없이 여름을 버티는 건 마치 팥 없는 붕어빵 같아요. 특히 부모님 댁처럼 낡은 에어컨 하나로 온 가족이 북적거리는 거실까지 시원하게 하려니 전기세 폭탄에 고장날까 불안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 Q 구공공공 스탠드형 에어컨. 저도 프리랜서라 집에서 작업할 때가 많은데 꿉꿉한 날씨엔 집중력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Q 구공공공을 들였는데 와, 진짜 신세계. 왜 Q 구공공공이냐고요? 가성비 끝판왕. 솔직히 최신 에이아이 기능 다 필요 없잖아요? Q 구공공공은 냉방 성능에 집중해서 가격은 착한데 시원함은 진짜 끝내줘요. 이십 평대 거실도 순식간에 냉장고로 만들어버린다니까요. 똑똑한 SmartThings. 퇴근 전에 폰으로 미리 켜두면 집에 도착하자마자 천국. 밖에서도 전력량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어서 전기세 걱정도 덜었어요. 이지케어 사 단계. 곰팡이 걱정은 이제 안녕. 알아서 건조하고 워시클린 기능으로 열교환기까지 청소해주니 완전 깔끔. 게다가 필터는 물로 씻어 쓰면 되니까 추가 비용도 없어요. 빠르고 친절한 설치, 쿠팡 로켓 설치 진짜 최고. 주말에 주문했는데 며칠 만에 삼성 기사님들이 와서 꼼꼼하게 설치해 주셨어요. 설명도 얼마나 친절하신지. Q 구공공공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가족 모두 모이는 거실, 넉넉한 냉방 능력으로 온 가족이 시원하게 티비 시청, 게임, 담소를 즐길 수 있어요. 아이방, 쾌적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냉방병 걱정 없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어요. 나만의 작업 공간, 꿉꿉함 없이 집중력을 높여 능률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줘요. 저처럼 프리랜서분들께 강추. 친구한테 자랑했더니 꿀팁 하나 알려주더라고요. Q 구공공공은 바람문 컨트롤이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 위쪽만, 아래쪽만 조절할 수 있대요. 전기세 절약은 물론 춥다고 덮고 자는 일도 줄어들겠죠. 올여름 더 이상 더위에 지치지 마세요. 삼성 Q 구공공공 에어컨 하나면 온 가족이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쿠팡에서 득템하세요.